어? 아, 이거 충치. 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 오늘 아키에이지 좀 해야 돼요. 어제 나무 심은 거 오늘 베야 돼갖고 이따가 환자 끝나면은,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도 이게 계속 머리에 맴돌아. 아 진짜 이게 근원적인 질문이야. 그리고 심지어 어제 희철이를 만나가지고 식사를 좀 했는데 그때도 내가 물어봤어. 야, 나는 게임에서 하는 노동은 왜 지루하거나 힘들지 않을까? 여기서 진료를 하면 10만원, 20만원도 버는데 왜 400원, 600원에 더 난 열광할까? 방송 끝나고 원장실에서 계속 켜놓고 계속 감자 심고, 감자가 6분 만에 열려. 그러니까 이게 무한이야. 6분간 심은 다음에 다시 캔 다음에 심은 다음에 캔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무한히 노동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나는 그 노동은 재미있었을까? 그래서 많이 했어.
정작 프로게이머 됐으면 맨날 개인 방송 켜서 대회 나가기 싫다고 투덜댔음 키키으.
그런가?
원래 공부하라 하면 빨래도 재밌고 청소도 재밌고 그런 거예요.
아, 저런 느낌 약간 있네. 하니까
조카 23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군대 때문에 여자친구랑 결별했습니다. 시옷비읍.
도비는 무야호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군대 때문에 여자친구랑 결별. 야호! 아, 군대 또 잘 다녀오시길. 어허, 여자가 군대 명목으로 찬 거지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남자가 찼을 수도 있는데 왜 저런 안 좋은 말을. 저걸 읽네가 아니라 다 읽습니다. 예. 아, 와타플로우님 죄송, 제가 당해서. <laughs> 괜찮습니다. 아, 당하신 줄 몰랐어요. 죄송.
매직박 본 거 걸렸네.
갔다 올게. 이 노동은 퀘스트가 떴다고 연락이 오면 왜 섭섭할까?
머리 깎은 거 보니 흉해서 그런 거 아닐까.
감자가 수확을 기다린다고 느낌표가 뜨면 안 섭섭한데 이 퀘스트는 왜 섭섭하지? 오늘 저 나무 베야 돼 참. 어제 나무를 심었는데 18시간이 지나면 나무가 시들기 시작합니다. 오늘 까서 돈을 벌어야 돼요. 내 노동의 정수를 보여줄게. 캐도 되잖아. 봐봐. 다 자랐지? 매일 이 시간에 와서 캐면 돼.
직방님 인게임 도네는 어디까지 받으시나요?
어? 인게임? 몰라. 근데 이거 이 집도 누가 주셨고 우체통도 주심. 여기 잘 보면은 요것도 주신 거야. 그래서 이제 우체통을 바로바로 세금 내자. 미리 내놓자. 어차피 낼 거잖아. <clears throat> 액자? 액자 한번 설치해보자. 우리 집 표시 액자거든. <laughs> 아, 테마 사진 아니야, 이씨. 뒤에다 액자 설치 하나 해드립니다. 어? 미쳤다. 이거 사진 이런 거 좀 많이 보내주세요. 멋지다, 이거. 누가 봐도 우리 집. 나무 캐서 돈 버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근데 이건 재밌다니까? 돈 벌리는 재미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왜 재밌냐는 거야. 치아를 갈아내는 행위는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이거는 왜 재밌는 거죠? 그리고 개빡치는 거 알려드릴까요? 누가 선물로 엄청 예쁜 버드나무를 심었게 해주셨거든? 그래서 내 땅이랑 이 집 사이에 틈에 심었었어, 버드나무를. 이거 좋네. 아! 뭐 이거 돌리는 거 없어, 왜? 근데 어떤 <laughs> 가 베어감. 존나 예쁜 그 버드나무 여기 있는데 이 <laughs> 가 여기 베어감. 구경도 못했어, 나는 다 자란 거. 오빠차 뽑아. 오! 아! 운영자님! 운영자님! 버그! 아니 뭐. 이런 거 광맥인가 보다. 이거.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이동해서 있는 걸 빨리 클릭해야 돼? 남들보다 먼저? 그러면 그냥 나만의 조용한 place가 낫겠네. 여긴 경쟁이 너무 많잖아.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야, 이거 무지성으로 노동할 수 있다, 이거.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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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보 자비죠. <laughs> 제가 먼저거든요? 아, 그래. 아, 근데 매크로랑은 경쟁할 수 없지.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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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내가 먼저 건드림, 내가 먼저 건드림, 내가 먼저 건드림, 내 거임. 내가 먼저 클릭했네. 어? 아, 이거 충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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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아니 내가 먼저 왔는데 누가 봐도 상도덕적으로 아, 두 개 다 자기가 하나씩 하던가. 사진에 원장실 스샷. 마치 원장실처럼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원장실에서 방송을 하는 양 할 수가 있다는 거야.
몰래 진료실까지 차려놓고 불법 시술을 해온 이른바 돌팔이 가짜 치과 의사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아!
환자 들어간 편 조심해야 한다고 했.
치과의사가 인터넷으로 치과 상담.
와우! 이거 봐. 아, 진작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단군내 집에 갈 수. 여러분 요거 하나만 알려주세요. 어떤 분이 선물을 주셨는데 구절액자를 준 거야. 9개 합쳐야 큰 그림 하나 되는 거 뭔지 알지? 이런 거야. 근데 이게 집 밖에 어떤 커다란 그 판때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나 그걸 물어보려고. 포탈을 열으라고? 이렇게 한 다음. 어? 되네. 근데 구절이 돼? 이게 9장 안 들어갈 것 같이 생겼는데? 오! 퀄리티 좋아. 두 장, 이거밖에 안 되는데요? 근데
한화야구 끝났는데 왜 한화야구 보는 기분이 들까요?
포탈이 타짐. 포탈. 난 해봄. 근데 이 정도면은 매우 훌륭합니다. 이제 위칸을 우리가 해야 해요. 정말 죄송한데 조금만 더 뒤에서 하죠. 왜냐면 내가 여기 들어가야 이게 설치가 될 것 같거든. 약간 다르게 양호합니다. 아, 됐어, 됐어. 아니, 됐어. 아, 된 것 같아. 이 정도면. 아, 약간 각기 좀 한데. 아, 된댄데? 아, 됐어. 이 정도면. 누가 봐도 우리 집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걸 도와주네. 불법 옥외 광고물이라고? 다음 중 발매가 가장 느린 노래는 해뜰날. 송대관 선생님의 해뜰날이 좀 86년인가? 좀 늦은 노래로. 이런 거 왜 맞추냐 나. 아, 이런 거 왜 나 맞춰?
주주 문제 풀
나. 아, 역사 내가 겪어서 맞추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진짜 겪어서 맞추는 거 아니야. 아, 진짜로.
누가 나비치과랑 아까.